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예, 오늘 장이 어, 선물 삼백오십칠 점 오에서 어, 삼백육십 사이에서 이게 횡보하는 구간이었습니다. 즉 관망하는 구간이었는데, 어, 여기에 보시면 삼성전자에 여기 보시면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좀 큰 금액으로 팔고 있다. 그러니까 오늘 장이 지금 미국 시장이 어, 상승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올라가고 있는데, 일단은 그러면 여기서 보시다시피 백이십일 선을 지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더블유아이도 백이십일 선을 일단 위로 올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 백이십일 선이 지금 우리나라 선물 어, 삼백육십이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아, 맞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준으로, 기준으로 이렇게 본다면 이게 누적입니다. 누적 포지션을 보면 요 자리가 대략적으로 삼백오십오거든요. 그러니까 삼백육십을 뚫고 올라가면 삼백육십칠, 최고 삼백칠십까지 열어둔다. 이제 이거는 포지션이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팩트다. 그죠? 그러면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시작되느냐 또 중요하지만, 만일에 삼백육십을 넘어서 끝이 시작이 된다면 삼백육십에 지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것이 일종의 시험입니다. 즉 상방으로 갈지 하방으로 간다는 것보다 또 갇힌 장이 될지. 그 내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죠? 미국 시장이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이더블유알도 올라갔어. 그런데 만일에 내일 시장, 우리나라 시장이 삼백육십 이상 시작됐는데 다시 삼백 밑으로 딱 내려온다. 그러면서 투자자 포지션에서 콜 매도가 쌓인다. 그리고 옵션 복합에서 보시면 오월물인데 여기에 가만히 보시면 요 자리 삼백육십칠 점 오, 어제까지만 삼백육십칠 점 오가지만 만 계약이 넘었는데 오늘 삼백, 콜 삼백육십오에서 만 천 계약이, 만 계약이 또 넘었어요. 그리고 삼백오십오에 만 이천 계약. 그렇게 보면 삼백오십오와 삼백육십오 이 사이에 또 갇힌 장이 되지 않을까. 즉 삼백육십이 넘어도 삼백육십오, 삼백육십칠 점 오 이렇게 되지 않을까 라는 또 하나의 걱정이 되는 겁니다.
결국 어, 사월 십칠일 날 동일가, 그죠? 삼백사십칠 점 오, 삼백육십 요 동일가가 나왔는데 중간값이 삼백오십이 점 오와 삼백오십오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지지해서 밴드상 삼백육십이 중간이 되면서 삼백육십오 이렇게 된다면, 된다면 투자자 포지션에서 외국인들이 지금 보이는 이 딱 요 자리, 요 자리가 예, 수익 구간이 된다. 즉 삼백오십오와 삼백육십칠 점 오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그리면 최고의 수익 구간이 형성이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론, 결론을 이야기하면 무엇이냐면 선물 삼백육십이 만약 위에서 시작이 된다면, 된다면 그리고 요와 비슷하게 내일 시작된다면 풋 삼백육십이 오 점 오를 넘어가는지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안 넘어간다면 일단 아, 선물 삼백육십은 지지가 되는구나. 그리고 내일 또 하나가 중요하게 봐야 되냐면 내일 시초가하고 종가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당연히 지금, 어, 해외 차트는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분위기라고요. 이더블유와도. 그러면 당연히 내일 시가보다 종가가 높아야 된다는 거죠. 이런, 이런 분기점에서 시가와 종가는 중요하다. 그래서 시가보다 높게 나왔다면 아, 한번 삼백칠십까지는 일단 삼백육십칠 점 오, 그죠? 삼백칠십까지는 한번 가겠구나, 최소한. 그리고 더 좋으면 더 날아갈 수도 있다. 왜냐? 돈을 풀기 때문에. 금리하고는 상관없이 돈을 계속 푼다는 거는 돈의 가치가 떨어질 거고, 그러다가 금리 인하까지 하면 돈의 가치는 더욱더욱 더 떨어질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부동산이나 금이나 비트코인은, 예, 부동산 같은 경우는 최소한, 예, 횡보라도 가능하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고, 금이나 비트코인은 더 날아갈 거다. 이렇게, 예, 보는 것이 좀 더 확률적으로 높지 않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선물 삼백육십이 지지가 되는지, 그리고 시가와 종가에서 종가가 시가보다 높게 나오는 건지, 그리고, 어, 만일에 상방으로 된다면 이 자리 내가 쪽에 삼백오십칠부터 삼백육십이까지 내가 쪽에 풋 내가 쪽에 매도 금액이 더 많이 쌓이는지, 삼성전자의 이 매도가 좀 줄어들고 다시 플러스로 바뀌는지, 이러한 고려 대상을 보면서 장을 한번 매매에 적용해야 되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저도 지금 보면 상방 쪽으로 열어놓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상방 쪽으로 열어놓고 있는데 어, 어떻게 될지, 만일에 선물 삼백오십칠 점 오를 깨고 내려간다면 당연히 매도를 더 때려야 되겠죠. 그죠? 예, 그렇게 예, 지금 음, 가고 있습니다. 아, 내일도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거는 없다. 예, 단지 시가와 종가가, 종가가 높게 나오길 바라고 최소 선물 삼백육십 원 지지가 되기를 바라면서 풋도 매도가 좀 더 나오기를 바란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욕심을 붙인다면 이 자리 풋 삼백, 콜 삼백육십오의 이 만천 계약 미결제가 더 이상 늘지 않기를 바란다. 예, 이 정도입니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아, 벌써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 수요일도 예, 힘내자고요. 화이팅입니다.